안녕하세요. 정일교 메신저TV 정일교 소장입니다. 오늘도 수원 상가주택 경매로 어, 경쟁력 있는 물건이 나와가지고 어, 설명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사 층 상가주택 경매 물건 위치한 어, 주소는 수원시 장안구 조원동에 위치한 어, 사 층 상가주택입니다. 어, 신축 연도가 이천십칠 년 유월에 어, 준공이 나서 이제 막 육 년 된 어, 신축과도 같은 어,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그 건물의 주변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건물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어, 수원 만석공원, 그다음에 장안구청, 수원 종합운동장, 어, 수원 북중학교, 조원고등학교, 수일고등학교가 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적으로 인프라는 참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건물 뒤쪽에 어, 광교저수지가 있죠. 광교저수지. 어, 제가 일교인데 사촌형이 광교입니다. 광교. 그래서 광교저수지가 더 정겹네요. 보시면은 제 앞에 맞은편 열두 시 방향에 어, 수원 종합운동장 같아요. 수원 종합운동장. 수원 종합운동장이 보이고, 어, 저 너머로 또 수원, 어, 만석공원, 음, 만석공원이, 예, 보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사 층 상가주택 용도 지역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 그래서 주위에 보면 아파트와, 아파트와, 어, 다세대주택, 빌라, 연립, 다가구로 혼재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밑에 뭐 단독주택도 많고요. 이 지붕이 기와로 봉, 지붕이 기와로 된 걸로 보면 정말 오래된, 예, 건물이지 이십 년, 좋게 이십 년 이상 된 건물들이, 예, 많아 보입니다. 저 빨간색 벽돌로 지어진 것들도 전부 다 이십 년에서 이십오 년 된 단독주택들인데요. 오늘 소개할 건물, 어, 개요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토지가 사십칠 평이고 건물 연면적이 칠십팔 평입니다. 그래서 큰 평수는 아닌데 총 여섯 가구와 일 층의 근생으로, 어, 구성되어 있죠. 해당 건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바로 앞에 마주보고 있는 건물입니다. 보시면은 육 년 된 건물이기 때문에 거의 뭐 신축과도 같죠, 컨디션은. 그래서 일 층이 근생으로 되어 있고 이, 삼, 사 층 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구조는, 어, 이 층이 투룸과 쓰리룸 구조, 삼 층도 동일하게 투룸과 쓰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층은 이제 주인 세대 형식으로 해서 원룸과 복층형 쓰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보시면, 어, 요즘에는 최근에 지어진 건물들은 옥상을 따로 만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해당 건물에 사는 임차인들이 올라와서 옥상에서 뭐 담배 핀다거나 술을 먹고 뭐 그래가지고 옥상이 많이 지저분해지죠. 그래서 최근에 지어진 다가구 건물들 보면 옥상을 한 개 세대에서만 사용할 수 있게끔, 어, 그 나머지 세대들은 옥상을 쓰지 못하게 아예 단독으로 꾸며놓죠. 어, 해당 건물에 가서 한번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어, 이 오늘 경매 물건도 그렇습니다. 지금, 어, 거실에서 복층으로 올라와서 복층 구조가 있고 바로 전용으로 사백이 호만 옥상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죠. 한번 좀 옆에, 옆으로 한번 가서 볼까요? 옆으로 보면 알 수 있겠네요. 뒤에 또 나지막한 산이 있어서, 어, 공기는 좋습니다. 지금 날씨가 더운 여름인데요. 어, 저 산에서 내려오는 바람 때문에 선선합니다. 보시면, 음, 테라스 옥상, 옥상을 보시면 지금 복층으로 빼가지고, 예, 복층을 빼서 사백이 호 한 가구가 쓰고 있죠. 토지 평수가 사십칠 평, 좀 작습니다. 예. 그리고 왼쪽도 보시면은 지금 한 이십, 삼십 년이 좋게 된 건물들이죠. 지붕 보면은 다 기와로 되어 있습니다. 기와로 되어 있고, 이쪽도 좀 오래된 건물. 예. 요건 다가구는 좀 최근에 지어진 것 같습니다. 이쪽 건물은. 한번 그러면 해당 건물 내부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해당 건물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어, 보신 것처럼 건물 주변에 오래된 구옥, 단독주택, 뭐 다세대 연립, 빌라들로 예, 혼재되어 있죠. 보시면 건물, 해당 건물 맞은편에도, 어, 빌라 두 동 있습니다. 어, 한 이십오 년은 좋게 되어 보이는, 예, 빌라들이죠. 음, 저도 어릴 때 단독주택에 살았었는데 보시면은 이런 그 철제 계단 있잖아요. 옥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으로 올라다니면서 놀았던 어떤 어릴 때 기억, 추억이 있네요. 어, 이런 작은 문들도 너무 눈에 익네요. 어, 해당 건물 경매 한번, 경매 나온 건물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총 여섯 대를 확보되어 있죠. 옥내 두 대, 옥외 네 대인데요. 지금 이 라인으로 해서 앞뒤로 두 대 주차하고요. 이쪽이 오 개, 오 개라고 이제 표현합니다. 어, 앞뒤로 두 대. 저 오토바이, 오토바이 너머로 두 대 앞뒤로 해가지고 총 여섯 대를 주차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요즘에는 그 주차법 강화돼서 주차 대수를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 층을 필로티로 뺐죠. 필로티를 빼고 뒤에 일 층이 근생이고 이, 삼, 사 층이 주택인데요. 한번 해당, 해당 건물 뒤쪽으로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옆에 건물하고는 이렇게 벽으로, 어, 경계를 해놨습니다.
좀 살짝 타이트한데요. 들어가서 건물 뒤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옆에 뒤에도 이렇게 벽으로 경계되어 있고, 도시가스가 지금 일곱 개로 되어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예. 총 여섯 가구인데 왜 도시가스가 일곱 개일까요? 그건 이제 건물 내부로 가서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허가 받을 때 일 층은 근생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사무소로 되어 있습니다. 허가를 <clears throat> 육 점 삼 평입니다. 육 점 삼 평. 실평수는 육 점 삼 평인데 보시면은, 어, 상가가 아니고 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으로. 여기가 지금 백일 호, 어, 상가였는데 주택으로 개조를 한 거죠. 왜 그럴까요? 이쪽이 안쪽이다 보니까 상가를 넣어서 어떤 영업을 하기에는 임대를 주기는 어중간한 위치죠. 그래서 주택으로 개조해서 뭐 전세나 월세를 임대를 주는 게 훨씬 공실 없이 운영하기에 좋으니까 주택으로 개조해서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물 좌측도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건물 좌측에 저 바케스가 있죠. 바케스가 있는데요. 요것은 업체에다가 이제 의뢰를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업체 청소를 의뢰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뒤쪽에, 뒤쪽에, 뒤쪽. 직접 청소를 하지 않고 업체 의뢰해 가지고 청소를 하는 것 같고요. 육 년 됐으니까 건물 컨디션은 양호하죠. 아마 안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설치 안 했고요. 땅이 원체 적다 보니까 엘리베이터 설치할 자리가 안 나오죠. 그래서 양쪽으로 두 가구씩 투룸 쓰리룸으로 뺐죠. 한번 올라가 볼까요? 청소 상태, 건물 타일 상태, 어, 신축인 만큼 양호합니다. 깔끔하고요. 어떤 뭐 작은 크랙이라든지 뭐 훼손된 건 없습니다. 이백일 호, 이백이 호 두 가구 되어 있는데 왼쪽 이백일 호가 투룸, 이백이 호가 쓰리룸입니다. 근데 토지 평수가, 저기 실평수가 이 층이 스물두 평인데요. 스물두 평인데 투룸, 쓰리룸 구조를 뺐다는 것은 방이 아주 작을 거예요. 작은 투룸과 작은 쓰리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삼 층으로 올라가 보면은 삼 층도 동일합니다. 삼백일 호, 삼백이 호, 투룸, 쓰리룸 구조로 되어 있죠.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예. 이제 사 층 올라가 볼까요? 아, 이게 날이 더우니까 숨이 턱턱 막힙니다. 예. 사백일 호, 사백이 호 보시면은 사백일 호가 원룸이죠. 원룸. 원룸. 여기도 실평수는 스물두 평, 이십삼 평 정도 됩니다. 이십삼 평. 근데 사백일 호 원룸으로 뺐고 사백이 호는 쓰리룸인데 복층으로 된, 복층으로 된, 어, 쓰리룸이죠. 쓰리룸이나 포룸일 거예요. 어, 복층에서 방을 하나 뺐으면 방이 네 개까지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옥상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옥상은 못, 못 올라갑니다. 어, 다른 임차인들과 공유를 못하고, 어, 사백이 호만 단독으로 주인 세대로서 단독으로 옥상을, 어, 쓰죠. 다시 내려갈까요? 어. 지금 건물 뒤편이고요. 어, 깔끔하네요. 이 건물 주택은 뒤에 아파트가 있습니다. 아, 날씨가 올 여름은, 어, 비도 많이 오고 날씨가 엄청 폭염, 폭염 무덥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 여름에도 정말 얼마나 더울지, 어, 걱정이 되네요. 음. 제가 지금 이렇게 경매 물건을 소개하고 있는데, 어, 경매가 왜 나올까요? 경매가. 경매가 왜 나올까요? 물론 채무가 있으니까 경매가 나왔겠죠. 어, 이 건물의 임대 내역을 자 설명하면서, 어, 경매로 나온 이유와 그 다음에, 어, 수익성을 한번 같이 함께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에 이 빌라에서 만드신 것 같은데 작게 휴게, 휴게실처럼 원두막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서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낮에 원체 덥기 때문에. 네, 보시면은 화분에 고추도 심어 놓고 상추도, 예, 이쁘게 심어 놨네요. 제가 여기 앉아 가지고 건물 개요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하고, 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하는, 어, 수원시 장안구 조원동에 있는 사 층 상가주택, 예, 감정가는 칠억 이천삼백이었습니다. 칠억 이천삼백. 토지가, 토지가 사억 이천사백이었고요. 건물이 이억 구천구백만 원. 어, 그렇게 해서 총 토지 건물에서 칠억 이천삼백에 감정을 했는데, 이게 두 번 유찰돼서, 두 번이 아니고 한 번이죠. 한 번. 한 번 신고해서 유찰돼 가지고, 어, 매각 기일이 유월 이십칠일, 예, 이 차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어, 최저 매각 가격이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인 오억 육백부터 시작합니다. 오억 육백만 원부터. 만약에 이번에 유찰이 되-, 되면은 삼 차로 팔월 십육일 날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인 삼억 오천사백만 원에 진행이 됩니다. 근데 삼 차까지 가지는 않겠죠.
요즘에 다가구주택 낙찰가를 보면은 한 칠십육 퍼센트에서 한 팔십 퍼센트 사이에서, 어, 많이들 낙찰을 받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 수익형 부동산으로 다가주, 다가구주택만 한 게 없죠. 어, 월 현금 흐름이 꾸준하게 발생하는 것이 다가구주택만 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유찰된 상태에서 유월 이십칠일 날 오억 육백에 예, 진행이 됩니다. <clears throat> 총 여섯 가구로 되어 있고 일 층 상가인데 일 층 상가는 주택으로, 어, 개조해서 지금 쓰고 있고요. 어, 경매 말소 기준을 보면 하나은행에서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일일 날에, 어, 일억 팔천만 원이 설정이 되어 있고, 이천십육 년도 시월 삼십일일 날에 하나은행에서 일억 팔천 어, 설정이 되어 있어서 총 두 건 삼억 육천만 원이, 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임차인 전입 일자를 보면 전부 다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되어 있는 후순위고요. 인수할, 어, 금액은 하나도 없습니다. 총 여섯 가구에 대한 보증금이 칠억 오천육백만 원입니다. 월세는 없고요. 전세로 칠억 오천육백만 원이죠. 그래서 이런 건물들이 경매로 나온 이유는, 어, 해당 건물에서 월세가 안 나오기 때문입니다. 요즘 금리가 올라서 기존에 삼억 육천에 대한 대출 이자가 한 백일, 이십만 원씩 냈을 텐데 요즘 금리가 뭐 칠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한 이백이십, 삼십만 원씩 냈을 거예요. 근데 해당 건물에서 월세는 안 나오고 이자를 매달 이백삼십, 사십만 원씩 내기가, 어, 쉬운 게 아니죠. 그래서 경매 물건을 낙찰받더라도 아니면 긴 그 급매를 다가구로 매입하더라도 월세 캐시 플로우를 늘려야지, 어, 곶감 빼먹듯이 월세를 거꾸로 전세로 바꿔서 다른 데 투자 뭐 주식이라든지 하면 안 되는 거죠. 어, 이런 물건도 아마 채무, 어, 대출 이자를 못 내서 하나은행, 어, 채무 때문에 하나은행에서, 어, 경매가 나온 것 같고요. 칠억 오천육백만 원, 음, 일 층은 소액 임차인 사천만 원입니다. 보증금이. 그리고 이백일 호 투룸이 일억 천오백이고요. 쓰리룸이 일억 이천오백, 그다음에 삼백일 호 어, 투룸이 일억 천오백, 그다음에 삼백이 호 쓰리룸이 일억 이천육백, 그리고 사백일 호 원룸이 팔천오백, 어, 사백이 호 쓰리룸 복층형 쓰리룸이 일억 오천입니다. 그래서 도합 보증금이 칠억 오천육백만 원인데 시작까지 오억 육백이잖아요. 여기서 좀 더 써야 되겠지만 어쨌든 다시 임대를 주게 되면 이억 이상, 한 이억 오천 정도 풀피 투자라고 하죠. 풀피 투자가 좋은 건 아니지만, 어, 풀피가 가능하고, 만약에 월세로 임대를 줬을 경우에 한 오백 정도에서 육백 정도는, 어, 현금으로 만들 수 있는 상가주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요즘에 경매 물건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금리가 오르면서 사정이 그렇다 보니까 좋은 경매 물건도 많이 나오고 있고, 어, 최근 이 매각 사례를 보면, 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일, 삼월 이일 날에 대지 면적이 오십육 평짜리 건물이, 어, 구억 구천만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이 토지가 사십칠 평인데요. 사십칠 평, 오십육 평, 뭐 한 아홉 평 정도 차이 나는데 구억 구천에 매매가, 어, 된 사례가 있습니다. 요즘에 건축비가 많이 올랐죠. 올라서 육 년 전에 지었지만 건축비가 육 년 전에 지은 것에 비해서 더 많이 올랐습니다. 뭐 최근부터 해가지고 인건비도 해서 많이 올라서, 어, 건물 연면적, 어, 팔십 평에, 어, 평당 공사비 육백 계산하면 근 한 사억 팔천, 오억 정도 되거든요. 토지 가격 합치면 한 구억이 좋게 넘습니다. 그것을 오억대 맞춰본다면 어쨌든 현재 신축한, 어, 보다 한 삼, 사억 정도 저렴하게 매입을 하는 꼴이니까 수익이 그만큼 십 퍼센트에서 한 십이, 삼 퍼센트 이상 올라가겠죠. 경매 물건을 잘 낙찰받는 것도 요즘 같은 시-, 어, 상황에 좋은 투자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는 본인이 최종 결정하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해야 되겠죠. 오늘 영상, 긴 영상, 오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